전쟁이 검은 먹구름을 밀어주시고 파란 평화번영 여호와 하나님 만유일로 구원의 사랑 하늘을 펼쳐주신 여호와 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늘이요 땅이요 사람이요 모두 여호와 하나님 구원의 은총 은혜를 찬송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2021년 6월 20일 펄펄 날리는 거 봐. 여호와 사랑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우리 한반도 남북 평화통일 한반도기가 이거 청와대에서 날릴 수 있도록 은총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여호와 하나님 성령 은총 예수님 성령 자강님 진리 보혜사 성령이 함께 동행하시어 감사합니다.
사진만 빨리 찍고 가시죠 좀. 사진만 웃지 말고요.
모든 영광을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멘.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 사랑, 여호와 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 세상에. 여호와 하나님 사랑 평화번영 만세.